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죠? 오늘은 오빠가 S자를 가르치겠다고 아래다 세워놨어요.
일어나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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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성공. 앉아. 옳지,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다시 앉아. 기다려. Go, go.
뭔가 되게 진지한데요.
가자, 가자. S, S. 자, 가자. 앉아. 옳지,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
아니 근데 이거는
어거지로 하는 것 같은데.
어거지인데 약간.
너무 진지해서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
기다려. 다시 앉아. 기다려. Go, go, 가자. 가자. S. 뭐 이렇게 가도 되지. 옳지, 옳지.
옳지, 옳지, 옳지 잘하네. 옳지 잘하네.
자, 한 번 더. 아니.
아이 잘했어요.
Go, go, go. 옳지.
오, 좀 자연스러워졌는데?
손으로 끄니까 몇 번. 근데 원래는 이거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.
아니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아는 거지.
자, 마지막, 마지막. 앉아. 과연 될까? 자, go, go.
두둔.
내심 살짝 기대했는데 처음부터 역시 잘할 리는 없는 것 같아요.
Go, go, 가자. 가자. 가자.
옳지 잘하네. 옳지 잘하네.
또 뭔가 오빠가 설치를 하더라고요. 하여간 엉뚱해요. 매우 신중하게 놓는데요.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? 한 걸음 걸었는데 뛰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설치를 많이 해?
폭주한 오빠는 제 말이 지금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뭔가를 설치하고 있어요.
그는 어디까지 폭주하는가?
아, 이거 낮은 거.
오빠가 가다가 걸리겠다.
그럴 것 같아.
영아, 방귀 뀌지 말란 말이에요.
아니, 씨.
딱 봐도 강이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지 않나요? 저 사람이 또 뭐 하는 거야? 라는 표정이에요.
일어서요.
아니, 이건 너무 높지.
일어, 일어. 아니, 할 수 있어.
이거는 너무 높지.
예. 아래로, 아래로. 무서워. 뭔가 무서워.
아, 저건 너무 높아. 이건 못 뛰어.
강이 머리가 달 것 같은 높이인데 자꾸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말릴 수가 없어요. 이게 바로 팔불출이라는 걸까요?
가자. 가자. Go, go, 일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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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옳지. 점프. 아이, 점프해야지.
너무 높다니까.
아니, 이제 무서워. 이 구조물이.
<laughs> 강이 표정 보세요.
자,
그냥 너무 높다니까요.
자, 자, 점프, 점프. 다시 점프, 한 번 더. 점프해야지, 점프. 알았어. 그러면 여기 특별히 봐준다. 다리로 할게. 자, 자, 아이, go, go, 점프, 점프, 점프. 옳지. 다시 점프, 점프. 옳지. 자, 아래로, 아래로. 아니, 이리로 가야지.
강이 표정이 약간 이 형아가 왜 자꾸 이러는 거지?
자, 옳지.
간식이나 빨리 주지 라는 표정이에요.
엎드려. 옳지. 이 상황 조금 두고 다시 일어나. 한 번 더 하자.
뛰었어.
이거 안 이제 숫자 마지막. 자, 일로 일로. 이쪽이. 이쪽. 옳지, 잘했어. 앉아. 옳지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